안녕하세요. CHOYSTORY... 왜? <laughs> 왜? 잠시만요. <laughs> 취미가 일이 돼서 일을 취미처럼 즐겁게 하고 있어서 네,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사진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CHOYSTORY 대표 최윤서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일단 영상 사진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수원에프씨를 비롯해서 부천, 안양, 인천 등의 구단에서도 이제 외주를 받아서 씨에스알이나 여러 가지 이벤트 행사들을 촬영하고 영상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활동하는 수원에프씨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영상 에디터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홈경기 시에 들어가는 영상들을 만들기도 하고요. 직접 홈경기에서 진행되는 경기라던가 팬들을 위한 행사, 이벤트들 그런 것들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이나 사진 같은 그런 미디어 분야보다는 마케팅에 더 오히려 관심이 있었던 대학생이었는데 졸업하면서 조금 우연한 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영상 사진 쪽이 이제 조금 더 붐업되는 시대니까 한번 공부를 해보지 않겠냐라는 추천을 받아서 그때부터 시작을 하게 됐어요. 영상을 그냥 밑바닥부터 한번 배워봤던 것 같아요. 유튜브 콘텐츠 찾아보면서 내가 이런 영상을 만들고 싶은데 그럴 때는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떤 기술을 사용해야 될까, 그거부터 처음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사진기를 다룰 줄도 잘 몰랐던 제가 사진, 영상을 찍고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자체가 전 정말 신기했고, 음, 그게 저는 사실 축구 콘텐츠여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행복해하고 좋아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 영상 만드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사실 축구 콘텐츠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영상 공부 열심히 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우연과 인연이 겹쳐서 만들어진 일이었는데요. 제가 제 유튜브 콘텐츠 촬영차 이제 방문을 했는데 그때 마침 이제 영상 에디터 자리가 공석이 되어서 영상 찍을 사람을 찾던 <laughs> 마케팅 팀장님의 레이더에 걸려서 그때부터 이제 수원에프씨와 인연을 맺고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게 제가 너무 사랑하는 축구고 거기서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만들면서 너무 행복하거든요. 근데 제가 만들면서 행복을 하면 보시는 사람들도 행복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만드는 사람이 재밌어야 보는 사람도 웃음이 나게끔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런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자신 있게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그냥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전혀 후회하지 않고요. 오히려 취미가 일이 돼서 일을 취미처럼 즐겁게 하고 있어서 네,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 저도 영상 공부를 그냥 무작정 시작했던 사람으로서 영상 찍는 거든 만드는 거든 직접 행동해보면 결과물이 그만큼 나오거든요. 영상이 하고 싶다면 일단 움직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자기가 만들고 싶은 영상의 큰 그림을 먼저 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무엇을 찍을지, 무엇을 어떻게 찍을지를 생각을 해야 그것을 뭘로 찍을지, 그 찍은 것을 무엇으로 편집을 할지, 어떻게 편집을 할지, 어떤 노래를 넣을지, 어떤 기술을 쓸지 이렇게 좀 세부적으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처음으로 자기가 영상을 어떤 것을 찍고 싶느냐, 그걸 먼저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찍으러 가야죠. 행동해야 됩니다. 사실 영상이라는 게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 만들어질 수 없는 그런 특성이 있어서 만약에 농구를 찍고 싶다, 그럼 농구를 보러 가야죠. 근데 농구를 보러 가려면 장비가 필요하겠죠? <laughs> 그럼 장비를 공부를 해야겠죠. <laughs> 그렇게 단계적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전 사실 유튜브 시작하면서 운 좋게 하고 싶은 일에 뛰어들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정말 좋았거든요. 그 유튜브가 시작돼서 어떤 일이 그 후에 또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유튜브에만 시선을 고정시키지 마시고 유튜브를 하시되 거기서 조금 더 생각의 발전을 시켜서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발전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관종이 해야 된다. <laughs> 관종이시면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